자, 반갑습니다. 테드입니다. 제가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서 보여드렸던 하이스트 맵이 등장했습니다. 약 지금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게임을 뛸 수 있는데 바로 눈 깜짝할 사이, 와, 이거 진짜 연도로는 한 사 점 오 년 정도, 사 년하고도 반년 정도가 됐던 맵인데 완전히 극초창기 브롤스타즈 맵이거든요. 예전에는 뭐 불, 데릴, 리코, 콜트 이런 조합이 좀 많았는데 지금 연습 경기를 몇 판 좀 뛰어봤고 저는 제시로 좀 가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간만에 제시로 삼 대 삼 하이스트 빡겜 한번 가보죠. Let's go! 자, 가봅시다. 상대편은 어, 무난한 픽을 갖고 왔네요. 이렇게 되면 상대편 브록 점프로 바로 중앙으로 넣어볼 수도 있거든요. 가보자. 저는 상황 봐서 중앙이나 우측을 좀 보는 방향으로. 역시 좀 빨리 들어왔죠? 한 대. 이거 롤라 조금 거시기 한데. 롤라 한 대, 롤라 두 대, 롤라 세 대. 까비. 이거 분신으로 들어오려고 하나? 롤라 컷! 롤라 컷 컷 컷 컷 컷. 피 채우고 천천히 갑니다. One, two. Turret이 오케이 한번 깔아주고요. 이러면은 채워주고 채워주고. 생각보다 체력이 많이 안 된다. 까비. 아, 좋아요. 이러면 굴러야지. 이러면 상대편 수비하러 또 들어가야 되고. 페이크 무빙 좋았고요. 한 대 안 맞아도 돼. 무빙 좋았고 다시 빠져주고 다시 들어간 척하면서 빠져주고 사이드 피해주고 빠... 아, 아니, 브록이 센스 있는데 이거는? 아래쪽에 딜을 할 줄 알았는데 침착했어. 이러면 살짝 좀 시간을 끌어야 되니까 제가 중앙을 살짝 봅니다. 네, 좋았고요. 요거는 잡을 수는 없는데 일단은 딜을 못하게끔 못 오게끔 좀 커버를 해주고. 잡았죠, 콜트가? 이렇게 되면 들어가면은 마무리 될 것 같... 뭐야, 대리 왜 잘렸어? 어서 오고 한 대. 오케이. 터렛만 깔면은 기본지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이쯤. 어, 아파요 지금 롤라 아파 죽겠네. 한번 대충 한번 깔아주고 어차피 지금 시간 끌어야 되기 때문에 한 대, 두 대. 콜트나 데릴이 지금 들어갈... 아, 끝났죠? 좋습니다. 데릴의 역할이 되게 중요해서 콜트랑 저는 여유 되면은 딜을 하고 중앙을 좀 잡는 방향으로 구도를 잡고 있어요. 자, 가보자. 아, 요거 좀 빡셀 것 같은데요. 지금 중앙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인원이 셋 다 들어오는데? 이거 하라방구는 점프 트랩 타고 바로 들어온다는 뜻이라서 어... 중앙을 먹고 지금 컨트롤할 것 같은 필인데요. 역시 중앙 들어옵니다. 아하. 이거 콜트, 아, 좋았어요. 콜트를 이거 잡아주는 거 진짜 큰데. 아, 좋아요. 오케이. 무빙 좋았고 한 대, 두 대. 좋았죠? 이거 잡으면은 중앙 먹을 수 있어 오히려. 아, 좋아요. 이거 의외로 상대하기 좀 빡센데. 아, 좋아요. 기회 왔죠? 터렛 깔아주고 난 체력 채워주고 하나 둘 예상 좋았고 터렛 야무지고. 어, 안돼. 힐할 거야. 어, 많이 때려 많이 때려. 어, 힐할 거야. <laughs> 힐할 거야. 어, 많이 때려. 터렛 안 때리냐? 어, 제거했어. 하지만 좀 있으면 마무리. 대리 굴리면은 짧은 각인데요. 이거 안 되나 이거? 자, 한 번만. 그렇죠. 후! 좋았습니다. 전략이 상대편이 되게 좋은데 조합이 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이다 상대편이. 자, 오케이. 다음 판은 무난한 쓰리딜러. 어우, 조합이 어, 까마귀는 여기서 보기 힘든데 저게 상자들이 하기도 좀 애매하고 중앙을 먹는 데는 좋은데 콜트와 콜트 무섭습니다 여기. 콜트는 여기서 그냥 진짜 손싸움이기 때문에 살짝 빠져야겠다. 되게 체력 채워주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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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어, 제시 잘하는데? 드럼통에 비벼주고 살짝 잡아주나요? 체력 채우고 천천히 가지고 죽으면은 라인을 밀려버려서 콜트가 지금 딜할, 어, 좋아요. 콜트가 잘해주네. 자리가 잘해주고 까마귀 어서오고 한대. 거기 있으면 다 맞아 얘들아. 터렛 금방 채운다. 딜도 들어가고 터렛도 채우고. 어, 개꿀딱 피해주고요. 한대. 이게 안돼? 갑니다. Let's go! 아, 이거 근데 콜트라서, 아, 콜트라서 너무 강력. 그 제시 컷. 오와, 살았다. 나이스. 대련 좋았죠? 잘 들어갔고. 이거 까마귀가 지금 나를 보려나? 콜트 저거 잡고 좋아해? 지금? 타워 터지기 직전인데? <laughs> 좋아할 때가 아닌데 콜트야? 아니 잘못 눌렀나? 저기서 하트 뿅뿅 할 상황이 아닌데? 자, 다음 판. 아, 니타 있네요. 이거 잠깐만, 점프 뭘로 들어올라 그러지? 니타가 지금 중앙으로 바로 들어올 순 없고 칼이랑 지금 저거 바로 들어오는 구도라서 사이드 커버를 좀 잘 해줘야겠다는. 역시 이거 센터 칼 들어오면 이게 문제거든요. 중앙에 먼저 어, 이거 들어가네. 자, 이러면은 제가 오케이 수비를 좀, 아, 칼 못 들어왔어요. 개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거 니타라서 사월이 안 되거든요. 타워 체력할 시간 필요 없고. 어? 이거를? 잠깐만. 오, 큰일 날 뻔했네. 체력 채워줘, 체력 채워줘, 체력 채워줘. 비슷하거든요 지금? 비슷해, 비슷해. 비슷하고. 나이스! 터렛의 파워인가 이게? 자, 들어가 봅시다. 에드거는 지금 만나본 적이 없거든요. 에드거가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지 모르겠네. 이거 그냥 중앙으로 다이렉트 들어온 다음에 다 맞았죠 이거. 제시 개꿀. 이러면은 여유있게 한번 타워 깔아주고 미리 갈겨주고 타워도 살리고. 나이스. 아, 아, 좀 늦게 깔았네. 다시 한번 깔자. 나이스. 다시 깔면 돼. 에드거 점프가 조금 거시기한데. 하나 둘 셋 채워줬고 요거는 컷. 좋았죠? 에드거 뛴다. 이거 데릴이 있어서 이거 될 것 같은데 수비가 안 될 것 같진 않거든요. 잠깐만 피해주고 여기 여기 좋았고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때려야 되는데 이거 개꿀. 좋았어요. 지금 쓸 상황이 안 돼. 아, 에드거 좋았어요. 이거 다 죽어요. 다시 에드거 타워. 아, 못 깔았어. 중앙에 깔라 그랬는데 터렛이 그래도 터트려줬고 이거 터렛 깔고 피해주고 나이스. 팔 퍼센트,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이 퍼센트 나이스. 자, 현재 분위기 좋습니다. 두 판 이기면은 구백 점 진입인데 음 요거는 이브가 중앙으로 들어오겠고 브록이 욕심부리면 점프도 들어오겠죠?
Where will I put my friend?
자, 이러면은 데릴이 활약하기가 굉장히 좀 좋아서 여기서만 중앙에 좀 들어오는 것만 좀 커버 치워주면 될 것 같은데요. 좋았고요. 이렇게 짤짤이도 살짝 살짝 해주면은 좋았죠. 이브 컷 됐고요. 콜트 이거 조금 거시기 할 텐데 오케이, 대기. 체력 채우고 타워 깔아주고 나이스. 깔아보자. 아, 이브가 있구나. 아, 이거 브록도 있어가지고 이거 쉽지 않은데. 체력 채워주고 나이스. 나쁘지 않아. 타워 터치면 안- 아, 타워 이걸 터치면 야, 이거 내 건데. 아, 데릴 잡았죠 이거. 좋았어요. 체력 채우고 천천히. 아, 이브가 있다는 걸 자꾸 까먹네. 아, 근데 그렇지. 한 대 들어갔어요. 지금 보시면은 타워 체력을 많이 깎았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급해가지고 수비하려고 들어가지 않아도 되고 좀 여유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음, 수비 한번 살, 살짝 해주고 맞아주고 저렇게 깔아놓으면은 중앙에 들어오기 전에 엘모를 빼거나 어, 중앙에 다이렉트로 상자를 데미지를 못 넣기 때문에 일단 좀 깔았는데 나쁘지 않았고 여기 여기 오케이 나이스. 자, 연승 좋고. 잠깐만, 조합 이상하다 얘네. 어, 불이 나왔네요. 이거는 궁극기로 좀 들어오겠다 소린데 불도 많이 나옵니다 여기. 사 년 전에 불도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가젯이랑 스타파워 생겨서 훨씬 더 위협적이고, 이걸로 제시로 잘만 비벼주면은 콜트 컷. 요거는 살짝 붙어가지고 좀 때려줘야겠는데요. 오케이, 요런 느낌. 저 버틸라 그러네. 빠져줬고, 이거 콜트 확실히 사이드 빠지면은 아, 기회 왔죠? 불 궁극기 없을 텐데 지금 이거 제시로 못 막을 때 어? 이런 거 느낌 좋아. 하지만 데릴이 있다는 것. 컷! 좋았고요. 데릴 구를 오케이. 타이밍 좋았어 지금. 기다려주고 불이 들어오나? 바로 들어오네. 살았고 일단 대기 오케이. 깔아주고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좋아요. 천천히 긁어주자. 콜트야 여기. 콜트야 여기 될 것 같은데? 까비. 콜트 한대. 이거 못 오게끔 막아줘. 어, 데릴 들어갔어요. 나이스. 이거 중앙만 좀 잡아주면 돼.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아, 불이 그냥 그냥 막 화끈하게 들어오네. 타워 깔아주고 나이스. 아, 막아주긴 했는데 일단 시간 좀 벌었어요. 이거 아슬아슬하다 이번 판. 제시가 때리는 걸 별로 안 아프니까 지금 다이렉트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오케이, 컷 컷 컷 컷 컷. 아, 나이스. 불이 저렇게 수비적으로 들어가면 오히려 thank you very 감사 머치야. 한 대. 아, 이거 좀 아픈데요. 콜트 무빙 좋다. 뭐냐? 어, 빼주고. 후! 후! 어, 무빙 미쳤고. 대충 깔아주고.
이거는 지금 저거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중앙에서 좀 잡으려고 하는 거라서 대를 구르면 끝나죠 이거? 나이스. 야, 좋았다 진짜. 호흡 미쳤고. 뭐야. 자, 이렇게 해서 눈 깜짝할 사이 한번 뛰어봤습니다. 오랜만에 떠가지고 확실히 재밌긴 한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제시는 조금 한계가 있는 게 이 중앙에서 저 검은색 물을 넘는 brawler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확실히 제시로 올라가는 거는 약간 좀 한계가 있습니다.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자, 그래서 어쨌든 사 년 만에 등장한 맵 눈 깜짝할 사이 오랜만에 즐겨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 패스!